의존적 성격은 종종 심리적 학대의 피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피해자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알고 보면 그 사람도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는 모습이지만 그 뒤에는 생략된 말이 있습니다. 알고 보면 내 결핍을 채워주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난 떠날 수 없어요. 당사자도 모를 수 있는, 아니면 알고 있지만 애써 외면하고 있는 자신의 깊은 속마음입니다. 너의 심리학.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살다 보면 서로 잘 맞는 관계가 있고 그렇지 않은 관계가 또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관계는 최고의 궁합이자 최악의 궁합이기도 합니다. 가장 잘 맞는데 동시에 가장 건강하지 못하기도 하죠. 자기애적 성격과 의존적 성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자기애적 성격을 자세히 다뤘어요. 대체로 다음과 같은 특성이 있습니다. 거만한 행동이나 태도, 지나친 자신감, 착취적인 대인관계, 공감 능력 결여. 의존적인 성격인 경우에 이런 성격의 사람들에게 끌리기도 합니다. 전부 그렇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걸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의존적 성격이 형성되는 심리적 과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비교를 위해서 일반적인 성장 과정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렸을 적 성격 형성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부모의 충분한 심리적 위안입니다. 앞으로 맞서게 될 세상을 탐험하도록 해주는 심리적인 기지 같은 거죠. 아이가 좌절할 때면 부모가 심리적인 위안이 되어주곤 합니다. 어렸을 때 부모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슈퍼맨, 슈퍼우먼 같은 존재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언제까지나 슈퍼맨, 슈퍼우먼으로 남아있을 수 없다는 거죠. 정신적으로 건강한 아이는 이런 식으로 발달합니다. 어렸을 적에 슈퍼맨, 슈퍼우먼을 심리적으로 내재화하게 됩니다. 바로 옆에 만약 부모가 없더라도 내면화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스스로 위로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독립할 수 있는 성인의 상태가 된 겁니다. 반면에 의존적 성격은 심리적 안정기지가 내재화되지 못했습니다. 신체적으로는 성인인데 깊은 내면의 심리적인 자기는 여전히 작은 아이 모습입니다. 어렸을 적 부모에게 의존했던 마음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존의 대상은 이제 부모가 아닌 누군가에게 옮겨가게 되죠. 대체로는 연인이고 더 나아가면 배우자입니다. 친구가 그 역할을 하기도 하죠. 내면은 공허하고 위축되고 열등감이 가득한데 타인에 대한 의존을 통해서라면 자신도 큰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는 어렸을 적 부모처럼 강한 모습이면 가장 좋습니다. 강하고 유능한 사람과 하나가 되고자 합니다. 하나가 됐다는 환상을 통해 자존감을 향상시킵니다. 타인에게 의존하려는 마음은 결국 자존감을 느끼고 싶은 생존 욕구 같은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그렇지 않지만 겉보기로는 가장 강해 보이는 사람들이 바로 나르시시스트인 거죠. 의존적 성격의 심리적 결핍을 가장 잘 채워줄 수 있는 성격이 자기애적 성격인 겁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의존적 성격의 특징은 옆에 있는 사람을 기쁘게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헌신적입니다. 상대의 말에 자신을 희생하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복종하기도 합니다. 그 과정에서 화나는 일도 물론 생기죠.
하지만 억제합니다. 이들에게 감정을 억제하는 정도는 힘든 일이 아닙니다. 진짜 힘든 일은 그 사람에게 버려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면 관계를 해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종의 착한 사람 컴플렉스가 생기게 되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순종적이기만 한 사람한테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부담이 된다는 거죠. 상대가 떠날 수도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 의존적 성격은 필사적으로 더욱 착해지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착한 행동이 오히려 상대를 떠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자기애적 성격이라면 다릅니다. 자세히 보여드린 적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기애성 성격의 실제 내면은 자기 비난으로 가득합니다. 어렸을 때 겪은 비난과 비판이 그대로 내재화된 겁니다. 상처로 얼룩져 있어서 마음이 우울합니다. 인정받지 못하는 건 버려지는 것이라는 믿음이 뿌리가 깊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본 모습인 우울한 모습을 깊게 억압합니다. 대신 거만하고 과대한 모습으로 포장하죠. 타인의 비판은 억압해둔 자신의 우울한 모습을 떠오르게 하기 때문에 자신이 잘못된 것처럼 보일 때 격하게 화를 내기도 합니다. 오로지 타인으로부터 인정받는 것이 이들의 인생 목표입니다. 그걸 위해서라면 수단을 가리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이런 자기중심적인 모습에 지쳐서 나가 떨어집니다. 하지만 의존적 성격이라면 다릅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인생 목표는 상대가 자신을 떠나지 않게 만드는 것이거든요. 이들은 상대가 떠나면 자신이 다시 작아질 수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런데 자기애성 성격은 기분만 잘 맞춰준다면 떠나지 않습니다. 의존적 성격 입장에서는 최고의 특기가 자기 감정을 숨기고 상대 눈치를 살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의존적 성격의 소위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이들의 버려질 수도 있다는 두려움은 보통 사람들의 두려움 정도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신의 심리적인 생존과도 직결된 본능적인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자신의 감정을 최대한 숨기고 상대의 감정을 살핍니다. 화가 나서 자신을 버리지 않도록 기분을 맞추는 데 온 힘을 다합니다. 자기애성 성격은 결핍이 있습니다. 무의식적인 자기 비난으로 인해서 실제 내면은 너덜너덜합니다. 그러나 의존적 성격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그 결핍을 채울 수 있게 됩니다. 상대는 자신을 비난하는 일이 없으니까요. 양쪽 모두 상대에게서 얻을 수 있는 것이 확실합니다. 자기애성 성격은 순종적인 의존적 성격에게서 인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의존적 성격은 거만한 자기애적 성격에게서 힘을 얻게 됩니다. 양쪽 다 서로에게서 자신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나 서로를 진정으로 위하는 마음은 존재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면에서 건강하지 못한 관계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틀로 이야기해 볼 수도 있는 주제입니다. 의존적 성격은 종종 심리적 학대의 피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피해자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알고 보면 그 사람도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는 모습이지만 그 뒤에는 생략된 말이 있습니다. 알고 보면 내 결핍을 채워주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난 떠날 수 없어요. 당사자도 모를 수 있는, 아니면 알고 있지만 애써 외면하고 있는 자신의 깊은 속마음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신은 피해자니까 당장 헤어지라고, 이혼하라고 말하는 게 통할까요?
의존적인 성격이지만 다행히 너무 괜찮은 사람을 만나서 잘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희박한 가능성에 기대를 걸기 때문에 만약 폭언이나 폭력을 당하게 되더라도 심리적인 독립이 어려워집니다. 그래도 잘해줄 때도 있는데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닌가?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없나? 사실 괜찮은 사람인데 내가 이상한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마음이 공허한 사람 두 명이 만나서 만들게 되는 매우 비극적인 이야기인 거죠. 가스라이팅을 당하게 되는 게 결국 자기 탓이라고 말하는 게 전혀 아닙니다. 물론 착취적인 대인관계를 정당화하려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다만 어떤 두 성격 간의 상호작용이 완벽하게 서로의 결핍을 채워주는 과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싶었습니다. 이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기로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